직업으로서의 사람을 알아보자 입니다. 해별밤에 대해서 이제 시작할 때 조금을 설명을 드릴게요. 한 회당 총 두 편의 라디오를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전편에서는 이제 사람에 대해 알아보자 라는 느낌이 강하고요. 이 편에서는 직업, 뭐 학생분이시라면 뭔가 그 과를 어떻게 가게 되셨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 볼 거고, 직업이라면 그 직업을 왜 선택했고 그 직업은 어떤 것들이고, 어, 그 안에서 뭔가 정보 전달의 이야기들을 조금 많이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나누게 된 이유는 우리가 평소에 사람을 볼 때 솔직히 비즈니스로 만날 때랑 사람으로 만날 때랑 되게 다른 느낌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면을 파악하고 더 다양하고 깊게 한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그분이 살아온 삶에 대해서 얘기해드리고 그로 인해 정보를 얻을 수 있다면 그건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서 이렇게 기획을 했고요. 이번에는 조금 더 이 개발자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들을 얻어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일 화 후편에서의 첫 번째 코너, 개발자가 뭐예요? 라는 코너입니다. 제가 개발, 개발, 개발자 하면 외쳐주실 거예요. 하나, 둘, 개발, 개발, 개발자!
개발, 개발, 개발자!
<laughs> 와! 네. 네, 현직 개발자로 일하고 계신 박은님과 함께합니다. 와! 네, 또 모셨습니다. 개발자에 대해서 이제 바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개발자에도 종류가 다양하죠.
네, 개발자에도 종류가 어, 다양한데, 일단은 어, 웹 개발자가 있고요.
네. 네, 웹,
그 다음에 어, 어플 개발자, 어, 그리고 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도 있고, 그 다음에 디비에이라고 데이터베이스 관련돼서 관리해주는 디비에이라고도 있고요.
어플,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아, 디비에이.
어, 그리고 이제 이건 개발자는 아닌데 개발 쪽에 속하는 군인데 기획자라고도 있어요.
네.
네, 아키텍처이기도 한데 그런 부부 분야들이 조금 다양하게 있어요.
기획자, 아키텍, 에, 에. 아, 그러면 지금 총 얘기해 주신 게 크게 다섯 개인 건 거죠?
네, 다섯 네, 다섯 개 정도가 있는데 이제 이것도 더 세부적으로 또 나눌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지금 웹 개발과 어플 개발을 주로 하고 있으니까 네,
아, 아, 두 가지를 그럼 담당하고 계신 거군요.
어, 네, 그렇죠. 그리고 사실 그 외의 것들도 할 줄도 알고 만들 줄도 알지만 지금 회사에서는 웹이랑 어플 정도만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웹에서도 또 나뉘는 분야가 이제 어, 그 frontend라고 표현을 하고 그리고 네, 그리고 백엔드라고도 표현을 하- 네, 그렇게 해서 두 개의 개발자가 또 나뉘고요.
네. Front-end, back-end.
어, 웹 쪽에서도 네, 그렇게 좀 되어 있어요.
어, 네.
네.
아, 그럼 그 중에서 이제 웹 개발이랑 앱 개발 중에서도 웹 안에 이제 frontend랑 백엔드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네네네. 네.
그럼 frontend랑 백엔드 중에는 어떤 거?
네, 저는 저는 이제 둘 다 할 줄 아는데, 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회사에서는 두 개 다 하고 있고요.
둘 다? 아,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플까지도 같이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럼 frontend랑 백엔드 둘 다 하면 좋은 점이 어떤 거예요?
어, 일단은 다양하게 기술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프리랜서라다 보니까 어, 웬만한 이제 직업들 이제 프로젝트들에서 저를 좀 많이 채용해 가죠.
음. 아, 그러겠네요. 아무래도 그럼 외주 받을 때도 훨씬 좋, 훨씬 더 마- 많이 얻을 수 있겠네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돈을 많이 벌겠군요.
어, 그렇죠.
어, <laughs> 여기까지.
<laughs> 네.
어, 네. 아, 돈 중요하니까.
아, 네네네.
네. 아, 그러면 frontend랑 백엔드 맞죠? 이거에 각각 하는 일의 차이가 있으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일단 front-end라고 하면은 이제 어, 화- 이렇게 알기 쉽게 얘기하기에는 이제 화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예를, 예, 그죠.
화면.
예를 들면은 우리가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사이트를 봤을 때 딱 들어갔을 때 바로 보이는 그 화면을 이제 만드는 그 네네.
네. 아, 아, 딱 들어갔을 때 눈에 확 보이게 보여주는 그거를 frontend라고 하는 거예요?
네네. 그럼 그래서 이제 거기 front-end에 front-end를 담당하는 이제 개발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제 디자이너가 있고요.
아, 네.
웹 디자이너도 있고 그리고 웹 디자이너 중에 웹 퍼블리셔라고 또 있어요.
음, 들어봤어요. 네.
네네, 웹 퍼블리셔, 웹 디자이너, 그리고 이제 지금은 어, 이건 완전 전문 용어인데 이제 어, 음, 프레임워크라는 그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front-end framework라고도 하고 front-end library라고도 하는데 근데 그런 것들이 그런 것 중에 이제 React라는 게 있고 이제 Vue라는 게 있고 Angular라는 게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총괄해서 하는 사람들 또한 있고요.
아, 음,
따로따로 다 있어요.
엄청 다양하네요.
네네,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어, 그 디자이너랑 퍼블리셔가 있고 이제 이 디자이너랑 퍼블리셔 중에 이 퍼블리셔가 하는 역할 중에서도 이제 React나 Vue나 어, Angular 같은 걸 하는 사람이 있고 또 그냥 어, 퍼블만 그러니까 음, html, 제이에스, 뭐 씨에스에스만 다루는 사람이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다 컴퓨터 용어라서 제가 다 풀어서 설명해 드리기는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네.
아, 네. 아, 그쵸. 그거 좀 어렵죠. 네.
그래서 그런 담당하는 부분이 front-end라고 보시면 되고 정말 그냥 근데 그게 방금 말씀드렸던 것들은 다 그 화면만 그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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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만.
정말 정말 화면만 그리고 화면에 예를 들면 애니메이션 기능 그리고 어 뭐 예를 들면 어 이제 이 화면을 클릭했을 때 동작 어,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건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음. 백엔드는요?
이제 백엔드는 뭐냐면 이제 여기에서 보여주는 화면에 대한 데이터들은 사실은 이 어, 화면 자체에 이렇게 고정돼 있는 게 아니고 변하잖아요.
네, 네, 네,
뭔가 처리를 하면 그게 데이터베이스라는 서버가 하나가 더 있어요.
네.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 서버에 있는 데이터들 다 끌고 와서 화면에 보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아, 네,
그럼 그 과정을 이제 백엔드를 담당한 사람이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오, 대충 이해됐어요.
어, 그렇죠.
대략 이해됐어요. 대충은 아니고 대략 이해됐어요.
어, 네, 네, 네.
오, 그러면 frontend랑 백엔드가 생각보다 차이가 크네요.
그렇죠.
근데 이거 두 가지를 다 하시는 거군요.
그렇죠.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죠.
오, 능력자셨네요.
아, 그렇진 않은데.
제가 평소에 보는 모습과는 되게 다른.
네. 아, 그쵸.
<laughs> 아, 네, 어쨌든, 어쨌든.
그쵸. 음.
네, 아, 그러면 아까 디자이너도 있다고 하셨고, 기획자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아, 맞아요.
개발자 안에.
맞아요.
그러면 디자이너랑 기획자랑 협업을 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렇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어, 대부분 화면 전체적인 이제 틀이라든지 구조를 좀 만들어주고 이제 아이콘도 만들어주고 뭐 이런 되게 그런 이미지적인 것들을 되게 다양하게 해줘요.
음,
네네, 디자이너들이.
디자이너 분들이. 네.
그러면 그렇게 디자이너 분들이 그런 걸 해주시는 거고 이제 어, 기획자분들이 하는 역할은 이제 고객의 요구사항을 듣고 그거를 전반적으로 컴퓨터 언어라는 걸 통해서 이제 구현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요구사항을 개발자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 사이의 역할을 기획자들이 주로 해주고 있어요.
음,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 협업을 하고 계신 건가요?
그렇죠. 저희는 지금 어, 조금 병원 쪽이랑 협업을 하고 있는
어, 어떤 협업을 주로 하시는 편이세요?
어, 네. 지금은 어, 디자인적인 부분은 일단 저한테 와서 제가 그 디자인대로 화면을 다 그렸고요.
네,
그리고 데이터랑도 다 연결이 돼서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제가 다음 주에 이제 어 시연을 가요.
네,
그래서 네, 끝나 끝나 끝났다고 보시면 돼서 예, 지금은 다 끝난 상태입니다.
네. 어, 어, 그러면 협업하시면서 아무래도 여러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좀 다양하게 하는 거잖아요.
네. 네.
힘드신 점은 없으세요?
어, 일단은 뭐가 됐든 어, 컴퓨터 이 시스템은 이제 사람이 하는 말을 결국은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야 돼요.
네, 네.
그 사이에서 이제 컴퓨터 언어라는 걸 사용하는 거고. 근데 사람의 말은 생각보다 상당히 추상적이거든요.
그쵸.
그러면 그렇죠.
구체적이지 않죠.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 사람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아 뭐 예를 예를 들면 사람이 이 아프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아프다는 표현은 사실 어, 되게 추상적인 표현이잖아요.
I'm sick.
그렇죠. <laughs> 그 그건 영어인 거고. <laughs> 근데 그 단어에 대해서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아프다는 표현을 이제 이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열은 몇 도 이상.
아, 그런 수치를 재거나 뭔가 계산을 한다는 뜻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최대한 숫자로 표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아, 그러면 사람의 말을 숫자로 표현을 하고 표로 정리하고 뭐 이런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와우.
그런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 또 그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차가 빠르다라는 것도 사실 애매한 용어거든요.
와. 네. 그쵸.
근데 이거를 이제 수치화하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몇 분 안에 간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와. 아,
그래야 빠르다, 느리다를 표현할 수 있잖아요.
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요구사항이란 걸 듣고 이거를 기획자분들이랑 개발자분들이 이제 잘 컴퓨터적으로 막 바꿔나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좀 있죠.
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저 듣기만 해도 어려운데 한다면 진짜 복잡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개발자에서는 어쨌든 지금 프리랜서이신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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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개발자에서는 회사 소속과 프리랜서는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어, 일단은 프리랜서나 이제 개발 소속한 개발자들은 어차피 하는 일은 같아요.
네,
근데 뭐가 다르냐면 이제 어, 회사니까 뭐 사대 보험이나 이런 거 다 들어주고 복지나 이런 건 회사에서 받고 대신에 프리랜서들은 그런 것들은 없죠.
네.
근데 대신에 이제 어느 정도 금액이 더 그것보다는 더 받게 되는 형태로 되어 있고 어, 그래서 어, 대신에 하는 일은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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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는 일은 같지만 이제 조금 금액의 차이가 있는 것 같네.
네. 네, 금액의 차이도 있고 복지의 차이도 있고.
복지.
네.
그럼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사회생활을 할 때 복지. 전 복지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차이를 지니고 있구나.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개발자들은 좀 야근을 많이 한다고 들었는데 실제로도 많이 하세요?
아, 네, 그렇죠. 그 제가 지금은 이제 어, 잘 안 하게 됐는데 그 전에는 이제 거의 한 달 내내 야근도 하고 어, 이제 왜 그러냐면 뭐가 됐든 그 헤드라 아니, 데드라인 있잖아요.
네. 아, 그쵸, 있죠.
그러니까 예, 데드라인이 있는데 그때까지 이거를 그 원하는 그 사람이 요구한 대로 원하는 대로 만들어서 줘야 되는데 이게 그 사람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람은 말은 추상적이에요.
네. 네, 그쵸.
기준이 명확하지 않단 말이죠.
아,
근데 딱 대충 만들어 대충은 아니겠죠. 열심히 해서 만들어서 줬는데 이 사람 마음에 안 들어요.
네, 네.
그럼 또 요구사항이 바뀌겠죠. 아, 이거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또 그걸 또 바꿔줘야 돼요. 근데 그게 막 바로바로 바뀌는 거면은 금방금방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또 소스를 바꿔줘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동작하다가 또 바꿔줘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계속 늘어나다 보면 야근이 잦을 수밖에 없죠.
아, 그치. 네. 어, 아, 그렇네요.
네.
엄청 빡세다.
아, 그렇- 그렇죠.
이게 많은 이유는 있네요.
그런 부분. 그렇죠. 약간 옛날 표현인데 갈아 넣는다 그러거든요.
아, 뭔지 알아요?
네.
영혼을 갈아넣는 거죠, 뭐.
아, 그렇죠.
아, 그렇구나.
진짜.
개발자란 이름에 딱 어울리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개발자를 하면서 장점과 단점.
네. 장점과 단점. 어, 일단은 장점은 단점부터 일단 말씀드리면은 아까 말한 대로 야근이 좀 잦을 수 있어요.
음,
어, 이, 근데 이제 이게 회사마다 좀 다르긴 해요.
네.
어, 그래서 음, 야근이 잦을 수 있지만 어, 그, 그, 그렇게 해서 자기가 어느 정도 실력이 되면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길은 열리죠. 이건 또 장점이에요.
음,
근데 어, <clears throat> 야근하는 거 말고의 단점은 어, 뭐 이렇게 계속 앉아 있고 컴퓨터만 보고 아까 그러고 이제 살이 많이 찌더라고요.
음,
왜냐 야근을 하면 야식은 아니지만 이제 회사에서 또 어, 그래서 또 먹을 거 잘 주고 그리고 또 <laughs> 그렇죠.
그치. 아, 근데 앉아만 있잖아요. 제 엉덩이 평평해지겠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안 좋은 단점이고요. 뭐 장점 같은 경우에는 어, 상당히 급여가 괜찮아요. 네, 급여가 좀 괜찮고요.
아, 아주 좋은 거네요.
그리고 그리고 이게 제 개인적인 건데 저는 어느 정도 수준까지 되면 그 이후엔 다 똑같다고 보거든요.
네. 개발자들이?
네. 왜냐, 왜냐면 구글이라는 아주 좋은 이제 검색 사이트가 있어서 자기가 이 그 컴퓨터에 대해서 용어 정도만 알고 있으면 검색하면 거의 다 나와요.
아, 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회사, 특히 이제 그런 검색이 잘 되어 있는 회사들을 가, 드, 들어가게 되면 그래도 생각보다 빠르게 개발을 할 수 있어요.
아, 음. 네. 지금까지 얘기해 주신 걸로만 봐도 충분히 개발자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으셨을 것 같은데요. 개발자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떤 일에 종사, 종사하고 계신 건지 조금 이제 게스트 박은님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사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개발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가장 먼저 여쭤보고 싶은 게 개발자가 되려면 대학교에 가야 되나요?
어, 일단은 지금 우리 저희 나라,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것이기 때문에 좀 국한되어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좀, 좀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저는 일단은 전공자는 아니에요.
네.
전공자는 아니고, 그리고 나라에서 지금 취업 성공 패키지라는 걸 통해서 계속해서 개발자들을 양성하고는 있어요.
아,
그래서 저도 그거에 참여를 하게 됐고, 그래서 그 사실은 개발 공부는 그 이전부터 했지만, 그리고 좀 더 다른 분들에 비해 비한다는 표현 좀 그렇지만 다른 분들 육 개월 과정을 이제 받으러 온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그 전에 좀 공부했던 게 있었었고, 네.
오, 네. 아,
그리고 육 개월 과정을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취업을 거기서 또 보장을 해줘요. 그 취업 성공 패키지라는 통해서 그래서 그렇게 해서 취업을 하게 된 케이스예요.
아, 좋다. 아, 그러면 굳이 대학교에 그런 과를 전공을 하진 않아도 충분히 할 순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할 수는 있지만, 어, 네, 쉽지도 않고, 일단은 전공한 사람들이 훨씬 더 좋은 데를 가죠.
쉽진 않겠죠. 음, 그쵸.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약간 중소기업 위주로 가게 되는데,
아, 아, 근데 이제 전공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좋은 기업들을 선, 예, 갈 수 있는 여건이 생기겠네요.
그렇죠. 갈 수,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대학에 가게 된다면 전공으로 선택해야만 개발자가 되는 것에 유리한가요? 그건 아니죠.
그렇죠.
음,
그 개발자 자체가 되는 거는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좋은 개발 기업을 간다든지 대기업 개발 기업을 간다는 거에 있어서는 그래도 전공자가 조금은 그래도 어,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네. 음. 그러면 대학에 굳이 가지는 않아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지원 프로그램은 많기 때문에 개발자가 될 수는 있지만 전공으로 선택했을 때 훨씬 더 유리한 조건에 이제 좋은 기업들을 선택할 수는 있게 되겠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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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전공을 하게 되면 인맥들이 있잖아요.
아, 그거 중요하죠.
네, 그 인맥들을 통해서 특히 이제 교수님이라든지 선배라든지 이런 분들을 통해서 또한 이게 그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취업 같은 거에 있어서도 조금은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아주 좋네요. 조금 더 큰 장점이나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끼칠 수 있, 있는 것 같아요. 대학을 전공으로 이제 개발자 쪽을 전공으로 선택하셨을 땐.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공부하실 때 혼자 공부하셨다 하잖아요.
네네.
공부하실 땐 어떻게 하셨었어요?
어, 저는 이제 어, 군대에서 좀 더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제 개발 서적들을 좀 왜냐면 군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컴퓨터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개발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그 저는 컴퓨터 서적을 가지고 어, 제가 생각했던 알고리즘을 이렇게 손으로 그려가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손으로 하면서 이게 이렇게 동작할 거야라는 거를 미리 생각하고 이제 컴퓨터에 적용해 봤을 때 그게 그대로 동작하면 어, 되게 기분도 좋고 어, 그렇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오, <laughs> 되게 어떻게 보면 조금 요즘 분들이 공부하시는 것보다 수동적으로 공부하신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오,
그리고 좀 더 공부를 할 때 용어를 조금 잘 정의를 잘했던 것 같아요.
아, 좀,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컴퓨터 언어에서 사용하는 용어 중에 클래스라는 용어가 있어요.
어.
그럼 그 클래스가 뭔, 뭘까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또 그것을 어떻게 어, 활용하고 있는지, 그럼 이 클래스랑 연관돼 있는 건 무엇이고 이 클래스가 의미하는 건 무엇인지를 스스로 잘 정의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단어 같은 거를 정의하면서 좀 생각의 확장을 시켜보면 훨씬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겠네요. 아, 그러다 보면 더 많은 것들을 알아갈 수 있는 여건이 생기는 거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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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혹시 영어 필수인가요?
아, 영어를 하면 이제 좋기는 해요.
아, 그쵸.
어, 왜냐면 왜냐면 지금 개발 같은 경우도 하다 보면은 이제 에러가 많이 나거든요.
뭐 우리나라 영어 잘하면 좋죠.
근데 에러는 다 영어예요.
음, 그쵸.
<laughs> 그러면 그 에러를 해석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아,
근데 구글이 아무리 잘 되어 있어도 어느 정도 읽을 줄을 알아야 그래도 이렇게 잘 어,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텐데 그러지 않고 그, 근데 그렇다 해서 또 영어를 아예 몰라도 그래도 하는 개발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근데 대신에 좀 속도가 느릴 수는 있죠.
네. 네. 그러면, 음, 음,
영어를 해석하는 그 시간이 필요하니까.
음, 음. 그럼 필수는 아니지만 있으면 좋다.
그렇죠.
음, 그럼 회사 취업하실 때 준비 과정은 그 취업 성공 패키지에서 취업 성공 패키지?
그렇죠.
네, 그거에서 이제 많이 도움을 주셨던 거예요? 아니면 따로도 뭔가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취업 성공 패키지라는 걸 통해서 육 개월간의 학원 과정을 거쳤어요.
네.
그럼 그 학원에서 이제 면접자들을 데리고 와서 우리 학원의 수강생들을 누가 채용해 갈지를 면접을 봤었어요.
어,
그래서 근데 그 전에 프로젝트를 좀 해서 발표를 많이 했거든요.
아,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 그 채용해 갈 사람들이 저희를 보고 이렇게 지목해서 데려갔던 그런, 그래서 면접을 본 거죠.
어,
또 면접을 또 보고.
어, 어, 그러면 이제 면접이나 이제 뭔가 발표할 수 있는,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준비하셨던 거네요.
그, 네.
회사 취업하실 때.
그렇죠. 그렇죠.
그럼 평균 일반적인 다른 분들이 회사 취업하실 때랑 비슷한 과정을 거치신 것 같네요.
그렇죠. 똑같이.
아,
근데 대신에 자기소개서나 이런 걸 쓰진 않았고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서를 쓰지 않았고 그냥 어, 당, 그때 발표하는 거를 다 와서 봤으니까 아, 그러면 저 사람 어, 저희 쪽에 한번 면접 보게 해주세요.
아하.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가서 면접을 보는데 대부분 두 가지 면접을 봐요.
아, 네.
인성 면접이랑 이제 기술 면접 두 개를 봤거든요. 그래서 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렇게 프린트해서 풀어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용어에 대해서 많이 물어봤어요.
어,
아까 말한 뭐 클래스라든지 뭐, 어, 뭐 비동기 처리라든지 이런 전문 용어에 대해서 아, 설명하세요 이렇게.
음, 네. 아, 음, 그렇구나.
그리고 인성 면접을 보고 이렇게 했었죠.
그럼 혹시 포트폴리오 준비나 면접 준비 하셨던, 하셨나요?
그렇죠.
네,
포트폴리오는 이제 계속해서 준비를 했었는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어, 인터넷 강의를 제가 찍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강의하는 영상을 찍어서 이제 그런 것들을 동영상으로 남겨놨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만든 프로젝트들도 유튜브로도 남겨놓고 그다음에 어, GitHub라는 이제 사이트가 있어요.
오, 아, 네.
GitHub이라는 사이트에 올려놓으면 그게 다른 분들도 와서 볼 수 있고 그거는 어디서든 다운받아서 내가 만든 프로젝트를 활용할 수 있어요.
어,
어, 아무튼 그런 사이트에 올려놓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제 홈페이지가 있으면 제일 좋긴 하죠.
어, 어. 아, 홈페이지가 뭐 블로그?
블로그는 아니고 진짜 자기 홈페이지를 만드는 거예요.
어, 아, 웹사이트를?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영역들을 이렇게 표시해서 포트폴리오로 제공, 제출하기도 합니다.
아, 좋다. 어, 좋다, 좋다. 그럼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셨어요?
어, 면접 준비는 사실 저는 기술 기술 면접이 주로라서 이제 용어들에 대해서 제가 근데 이거는 사실 군대 때 되게 많이 했어가지고 물어보면 바로바로 답할 수 있어서 그 용어의 정의 이런 것들을 주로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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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어 정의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거네요?
네, 그 왜냐하면 결국은 용어를 정의하고 자기가 알고 있어야 검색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아, 검색이 중요해서 그렇구나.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 위주로 좀 면접을 준비했었죠.
아, 음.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어쨌든 개발 준비 과정에 대해서 들어봤는데, 마지막으로 서- 회사 선택 시 유의할 점.
네. 아, 회사 선택 시 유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회사가 총 세 가지 정도로 나뉠 수 있어요.
아, 네, 네.
에스엠 회사가 있고 에스아이 회사가 있고 솔루션 회사라고 있어요.
어,
근데 어, 제가 지금 들어가 있는 회사는 에스엠이랑 에스아이랑 솔루션을 다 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게 회사 그래서 회사가 에스아이만 하는 데가 있고 에스엠만 하는 데가 있고 솔루션만 하는 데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에스엠 같은 경우는 유지보수를 주로 한다고 보면 돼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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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가 만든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만들어준 자기가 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회사 자체가 그 프로젝트를 이제 유지보수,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가서 이제 에러가 발생하면 에러를 처리해주고 뭐 에러가 다시 나지 않도록 개발을 다시 한번 해주고 이런 것들을 하는 데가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은 이제 대부분 전화 응대가 주된 거고요. 전화 받아서 에러가 났어요. 네, 그럼 처리해 드릴게요. 이게 에스엠이 하는 역할이고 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를 받아서 그거를 처음부터 쫙 올리는, 처음부터 다 만들어주는 걸 에스아이라고 하시면 되고, 솔루션은 이제 자기 자가 회사, 프로젝트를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그 회사 자체가 만드는, 그래서 그걸 솔루션 제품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하는 회사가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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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그렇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세 가지에서 이제 훨씬 자기가 맞는 직업군으로 선택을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맞는 회사에.
그렇죠. 근데 웬만한 회사들은 어, 다 네, 세 개를 하는 데를 가는 게 좋아요.
다 웬만하면 세 개를 하나요? 아, 아,
네, 그렇죠. 그래야 자기가 그 회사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도 정해질 수 있고 한데 근데 대부분 이제 에스아이가 되게 그냥 개인적으로 많다고 느껴가지고 네, 그냥 처음부터 올리는 그 회사가 좀 많고.
네. 어. 음, 그러면 세 개 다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인 부분이긴 하다.
그렇죠.
음, 그렇구나. 네. 지금까지 개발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듣다 보니 여기까지 오시느라 많이 힘드셨겠어요. 네. 하이, 고생하셨네요.
그렇죠. 네.
<laughs> 네.
네.
어떤 직업이 됐던 정말 넘어야 할 산들이 많지만 그 모든 걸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하다 보면 꼭 이루실 수, 이렇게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현 시대 개발자라는 직업은 비전이 있을지, 그러니까 뭔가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비전이 있, 있을 것 같으세요?
어, 일단은 미래에 이제 에이아이가 너무 발전이 많이 되면 지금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frontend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화면을 주로 그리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에서 이제 유아이적으로 이렇게 마우스로 drag and drop해서 만드는 것들이 나왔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에이아이가 직접 만들어주는 것도 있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frontend 개발자들은 조금 다른 것들을 공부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백엔드까지 공부를 해야 조금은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두 개 다 하시는구나.
아, 그런 것도, 아, 근데 그건 원래 이전에 했던 거라서, 네, 그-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아, 네, 네. 네.
그리고, 어, 백엔드 개발자들은, 어, 지금 사실 사회에 많이 이미 개발되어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네. 네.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 유지 보수를 하려면 이 사람들이 필요하거든요.
음,
지금 그것까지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좀 다 배워두면은 이제 그런 유지 보수하는 데에 가서 일을 하거나 그런 데는 가능하겠지만 아마 보수가 많진 않을 것 같긴 해요.
음,
왜냐하면 처음부터 만들어가는 작업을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의 금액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보수가 많을 텐데 그게 아니라 그냥 기존에 있는 거를 유지 보수하는 거는 그렇게 금액이 작, 많지 않아서 네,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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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아까 말씀하신 frontend랑 백엔드가 둘이 같이 가면 좋겠다.
네, 그렇죠.
그런 비전이 있을 거다.
네, 네, 일단은 그렇 네.
<laughs> 네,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럼 앞으로 개발자라는 직업을 꿈꾸는 이들이 잡으면 좋을 방향성은 있을까요?
어, 일단은 저는 좀 개인적으로 어, 인문학적인 부분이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개발자에도요?
왜냐면 결국은 개발이란 것은 사회의 어떠한 필요성을 있는 것을 시스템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어.
그럼 결국은 어떠한 필요성이 있다는 걸 알려면 어, 이제 사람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그 어, 사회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야 돼요.
아, 그쵸.
그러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부도 해야 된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해서 그래서 어떠한 뭐 굳이 철학적이지까지 않, 않다 하더라도 사람들을 봤을 때 어떠한 어, 행동이라든지 그런 패턴들을 좀 공부해 두면 개발자로서 그 요구 사항들을 채워줄 수 있잖아요.
어. 오. 네. 음.
그러, 그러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공부하는 게 저는 더 이득이 될 거고 아마 구글이나 그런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회사에서는 그런 부분을 되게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인문학적인 소양이 있는지?
네네, 그런 부, 네, 그런 그런 부분이 더 많이 그런 근데 사실 그런 부분이 있어야 좀 더 창의적인 어떠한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아, 그쵸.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지금 좀 새롭게 다시 봤어요. 오빠를. <laughs> 네, 어쨌든 그러면 개발자라는 직업을 통해 아까 사회의 필요에 맞춰서 이렇게 간다고 했잖아요.
네. 네.
상, 그럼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 것 같으세요?
그렇죠. 아까 이제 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좀 시스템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청소년들 중에서도 조금 방황하는 지체들에 대해서도 어떠한 시스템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혹시 있진 않을까.
음, 음, 음,
혹은 이제 그 아프리카나 이런 조금 못 사는 나라에 있어서 기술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음.
이런 것들에 대한 비전들을 조금 생각해 보면 그런 것들이 이 사회에 분명히 공헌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주 좋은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개발자를 꿈꾸는 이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개발자 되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 되고 나서 실력을 계속해서 키워가야 되고 계속해서 공부하고 또 사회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트렌드도 잘 알아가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계속 공부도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은 힘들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야근도 잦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까지 다 고려했을 때 잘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직업편까지 얘기해 주시느라 너무 고생하신 박은님께 박수 한번 쳐드리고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랑 같이 개발, 개발, 개발자 외치고 끝내시면 돼요. <laughs> 하나, 둘 하면 외치면 돼요.
네.
네. 하나, 둘, 개발, 개발, 개발자!
개발, 개발, 개발자!
안녕히 계세요. <laughs> 빠이빠이. 아, 구독과 좋아요 해야 돼요.
네.
네. 하나, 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